제가 봤을 때는 아까 봤을 때는 밤비가 유력합니다.
진짜로 치킨 먹겠다.
치킨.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이 형. 진짜 사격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모른다고 합니다. 네.
안노아 5등.
어.
야, 아이템 다 아껴 너. <laughs> 마지막까지.
어야.
한 명 굳혔다.
고래 싸움에 새우가 이기는 거라고.
새우가 이긴다.
네.
저 고래예요?
고래예요? 고래 싸움에 새우가 이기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새우는 애초에 없는 건데 우리.
왜 말이 안 돼요? 왜 없는 거예요?
자.
새우도 인격 있어요. 왜 안 돼요?
아,
갑자기 못 해주나?
잠깐만.
아니 새우가 자꾸 말이
아니 새우는 말 못해? 입이 있는데 어떻게 말 안 해요? 입이 있는데. 잘하긴 하고.
난 왕이 될 거야.
와, 진짜 잘하.
야.
새우는 빠져줘. 오케이.
아.
밤비 옆에 이렇게 쓰러져 널브러져 있는
오케이 오케이.
아, 새우, 새우, 새우로, 새우로 이렇게
그림으로. 네, 새우.
Nice nice
네,
새우로.
아,
nice nice.
새우. 네, 그래 밤비 씨는 새우니까 약간
야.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요 포즈로 들어가면 딱 맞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좋아요.
와, 새우 서럽다.
아.